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하는 시간입니다. 오늘 주인공은 요 앞에 요 아이는 국산 주말 특가 25번, 원래 10개에 3만원인데 오늘 4개나 더 드립니다. 그래서 14개에 3만원, 그럼 개당 2142원 정도 합니다. 국산 화분이거든요. 협소한 베란다에서 사용하기 너무 좋은 사이즈 국산 주말 특가 25번이고요. 뒷줄에 롱분 스타일 요 화분은 11월 특가 화분 12번이에요. 12번 원래 4개에 4만원, 개당 만원짜리인데요. 4개에 4만원인데 2개를 더 드려요. 그래서 6종에 4만원. 사이즈 너무 좋고요. 요 화분은 행복한 꽃그릇 중에서도 조금 퀄리티가 높은 중국산 화분이거든요. 너무 좋습니다. 요 아이 정말 대박이야. 요 아이가 주말 특가, 아니 뭐죠? 1월 특가 화분으로 나와서 너무너무 좋습니다. 일단은 국산 주말 특가 먼저 보겠습니다. 요 국산 주말 특가 요 화분은 사각 화분이고요. 굽다리 3개, 배수구도 너무 좋죠. 요 아이는 쪼꼬미 종자포트 또는 7.5cm 포트 분갈이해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아이 원래 요 화분 10개에 3만원인데 오늘 4개나 더 드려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넓은 쪽으로 재니까 지름이 대략 9cm, 좁은 쪽으로 재면 8cm 정도 합니다. 요 아이 높이는 대략 9cm 정도 되고 굽다리도 좋고요. 배수구도 너무 좋은 국산 주말 특가 25번입니다. 25번이라고 적어야 합니다. 국산 주말 특가가 많아서 이 아이 25번이에요. 25번 굽다리 3개, 이렇게 배수구도 너무 좋은 화분입니다. 와, 이 아이 색감은 지금 보면 이렇게 카키색도 있고요. 이렇게 조금 자주빛 이런 색감도 있고, 이렇게 조금 크림, 그레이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. 지금 대충 봤을 때 색상이 조금 이런 느낌, 좀 밝은 다크한 크림색 이런 느낌이 있고, 이렇게 카키색이랑 자주색이랑 섞인 색감, 그리고 이런 색감은 지금 여러 가지가 있어서 색감은 아마 골고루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너무 좋지 않나요? 이 화분 원래 10개에 3만원인데 4개나 더 드립니다. 국산 주말 특가고요. 쪼꼬미 종자포트 4cm, 아니 뭐죠? 쪼꼬미 종자포트랑 7.5cm 포트 분갈이해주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에다가 쪼꼬미 종자포트 한번 넣어볼까요? 이게 5.5cm 포트인데 5.5cm 포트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 조금 자리가 있어요. 그래서 7.5cm 포트를 분갈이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5.5cm 포트랑 비교하면 이렇습니다. 이렇게 위에서 봐도 이렇고 7.5cm 포트까지 분갈이 가능하고, 아니면 9cm 포트를 조금 쫌쫌하게 심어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국산 주말 특가 25번.
10개에 3만원인데 4개를 더 드립니다. 다음은 1월 특가 화분 12번 4종에 4만원인데 오늘 2개를 더 드려서 6종에 4만원입니다. 사이즈 너무 좋고 퀄리티도 좋은 화분이에요. 지금 이렇게 재보면 지름 외경이 10cm 정도 되고 내경은 8.5cm, 그리고 높이는 13.5cm 정도 하는데요. 이 화분 요즘 에오니움 많이 나오잖아요. 에오니움 중간 사이즈 아이들 분갈이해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행복한 꽃그릇, 요거는 중국산 화분인데요. 중국산 화분 중에서 퀄리티가 좋은 화분 중에 하나가 요 화분입니다. 또 색감도 깨끗하고 예쁘고요. 이렇게 음각으로 되면서 꽃그림도 정말 예쁘게 잘 만들었고요. 지금 보면은 색상별로 두 개씩 있습니다. 노란색 바지에 이렇게 예쁜 꽃그림 두 개 있고요. 주황색도 있습니다. 주황색도 두 개가 왔어요. 이렇게 사이즈 너무 좋죠. 목대 있는 군생 아가들 분갈이해주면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. 에오니움 분갈이도 좋을 것 같아요. 에오니움 중품 사이즈 분갈이해주면 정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 녹색도 보여드릴게요. 이 바지 색상이 청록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꽃그림 예쁜 요 화분은 11월, 아니 1월이죠. <laughs> 1월 특가 화분 12번입니다. 1월 특가 12번, 원래 4개에 4만원인데 2개를 더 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 국산 주말 특가 25번, 그리고 이쪽은 1월 특가 화분 12번 보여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